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이십오만 원 돌파를 하면서 어, 차라리 그냥 하이닉스 하는 게 나을 수도 있다, 이렇게 그 순간
조심해야 된다.
SK하이닉스 신규 진입 어떤가요? 지금이라도 손절하고 넘어갈 거라 확실한 종목 하고 싶어요.
하이닉스 말씀을 드릴게요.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제가 이십오만 원 돌파를 하면서 어, 차라리 그냥 하이닉스 하는 게 나을 수도 있다, 이렇게 막 얘기를 드렸었는데, 어쨌든 단기 눌림 이후에 가고 있고요. 이게 이제 돌파하는 부분에서 신규 매수를 생각을 하신다면은 오늘은 일단 시장 분위기가 좀 별로 좋지는 않잖아요. 그래서 약간 왔다 갔다 하고 있어서 좀 고민이 되는데, 이거 두 가지 부분으로 보셔야 돼요. 내가 좀 손절을 잘한다 라고 하면은 지금 돌파 매매로 보는 거기 때문에 요 전후로 해서 안 깨지고 종가가 유지가 되면 종가 베팅 했다가 이제 다음날 이제 시가로 해서 어 이제 트레이딩으로 들어가는 거고, 그다음 일 차 눌림이 나왔다 다시 돌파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 양봉 캔들로 뚫어줘야 되거든요. 이게 지금 장중에 뚫는 건 의미가 없어요. 양봉 캔들로 뚫어야 돼요. 확실하게 뚫어야 신고가 패턴으로 갈 수 있는 거고, 요게 안 되면 단기 눌림이 나올 거예요. 일단 기본적으로 오일선과 십일선 맞이하는 이십팔만 삼천 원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, 중요한 거는 아직 일 차 외봉이잖아요. 외봉이기 때문에 신뢰도가 그렇게 높진 않아요. 그러면 이번에 여기서 눌려서 다시 빠지더라도 이전 저점보단 반드시 위에 와야 돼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테스트를 하실 수 있다라고 한다면, 그러니까 비중 조절하라는 거죠. 지금 여기에서 일 차로 들어가면은 여기서 이 차 매수를 하고 요거 깨지면 손절할 수 있어야 돼요. 손절하거나 아니면 밑에서 삼 차 매수를 하시는 걸로 생각을 하신다면 하이닉스 괜찮아요. 하이닉스는 엔비디아가 안 꺾이면 가는데, 지금 엔비디아가 물론 이제 기술주들이 조금 조정 나오는 것들이 있어서 엔비디아 보면은 이게 신고가 랠리를 가고 있거든요. 근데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요 단기적으로 고점을 뚫어놓고 추세선 타고 가고 있기 때문에 이 추세가 무너지지 않으면 제가 봤을 땐 하이닉스는 계속 간다라는 식으로 제가 장전에 브리핑을 드렸잖아요. 그래서 그런 느낌으로 보셔야 될 거기 때문에 만약에 그런 관점에서 본다라고 한다면 하이닉스 아직 먹을 모가치가 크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씨티에서 사십삼만 원 목표 주가 나왔어요. 그리고 이 회사의 뭐 이런 주, 그런 그 실적이나 이런 것들을 다 봤을 때 사실 나쁠 건 별로는 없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월봉상 부담감이 있기는 하죠. 근데 그게 명확하게 생기려면 이번 달까지는 날라야 돼요. 이번 달까지 날리면 얘도 그 월봉상 부담감이 생기는데 아직까지는 괜찮아요. 왜냐면 세 개나 기었다가 돌파하고 이제 하나로 날린 거기 때문에 아직 월봉상 괜찮습니다. 요런 것들은 추세만 크게 깨지지 않으면 괜찮아서 아까 제가 잡아드렸던 그 밑라인만 깨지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일 차, 이 차로 나눠서만 매수를 해주셔도 충분히 재미를 볼 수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김김님님, 요 정도면은 말씀드린 거 충분할 것 같아요. 하보노의 주식이야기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하보노의 주식이야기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